만주로 들어가 우리는 조선혁명군과 연합해서 우리의 조국으로 침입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연합국 측에 유리하게 전개되자 연합국의 수뇌부들은 전후 처리 문제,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된 다음에 국제질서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탈리아의 무솔리니가 항복한 뒤 천구백사십삼 년 이집트 카이로에서는 미국과 영국 그리고 중국의 수뇌부들이 모여서 전후 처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카이로 회담을 전개하게 되는데요. 이때 카이로 회담에서는 천구백십사 년 이후에 일본이 획득한 모든 영토를 반환할 것, 그리고 우리 민족의 독립을 보장할 것을 명시하게 됩니다. 이것은 일본 영토의 반환에 관련된 최초의 국제사회의 선언이었고요. 또한 동시에 우리 민족의 독립을 보장하는 연합국 측의 최초의 약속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카이로 선언의 주요 내용을 보면 적당한 시기에 적당한 절차에 한국을 자주독립시키겠다라고 하는 이야기, 이것은 결국 나중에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한국에 대한 신탁통치의 중요한 명분을 제공하는 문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르러 미국과 영국 그리고 소련의 수뇌부들이 모여 흑해 연안의 얄타에서 얄타회담을 개최합니다. 이 천구백사십오 년 얄타회담에서 미국은 소련 측에게 처음으로 한반도에 대한 신탁통치 문제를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소련 측은 신탁통치 기간은 최대한 짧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얄타회담은 우리 민족의 운명을 가를 신탁통치 문제를 최초로 미국이 제안했던 그런 국제회담으로 기억할 수 있겠죠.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의 히틀러가 완전히 항복을 한 다음 베를린 인근에 있는 포츠담에 모인 미국과 영국과 소련의 수뇌부들은 이른바 포츠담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천구백사십삼 년 카이로 회담의 내용을 재확인하고 향후 일본이 패망한 이후에 국제사회의 새로운 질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논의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카이로 회담에서 우리 민족의 독립에 대한 최초의 선언, 그리고 포츠담 선언을 통해서 신탁통치 문제에 대한 최초의 제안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얄타 회담을 통해서 카이로 회담의 주요 내용에 대한 재확인이 이루어짐으로써 국제사회 연합국 측이 우리 민족의 독립을 약속하는 방향으로 국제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져 나갔던 것이죠. 한편 천구백십 년 우리가 일제의 식민지가 되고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맞이할 때까지 우리의 수많은 동포들은 세계 각지로 흩어져 살아야만 했는데요. 우리의 동포들은 식민지 기간 동안 어떤 삶을 살아가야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침략을 받아 나라를 빼앗긴 우리의 조선인들은 세계 각지로 흩어져서 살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천팔백칠십 년대 이후에 본격적으로 만주지방으로 이주하였던 한인들은 그곳에서 굶주림을 피하고 일본의 추격을 피해서 생활하기 시작했던 것이 천구백 년대 이후와 천구백십 년 이후 서간도, 북간도 지역을 중심으로 독립운동 기지의 건설을 진행한 바 있었죠. 천구백이십 년대는 본격적인 항일 무장투쟁을 주도한가 하면 일본에 의한 간도참변의 희생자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던 도중 천구백삼십일 년에 이르러 만주의 길림성에 있는 창춘이라고 하는 도시 주변에 있는 만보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국인들이 이주를 하여 생활을 하기 위한 수리시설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나갔는데요. 중국인들이 이것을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 저수지를 파괴한 중국인들에 대해서 일본 군경이 총격을 가함으로써 중국인들 상당수가 희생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죠. 이 사실을 접한 당시 만주 지역의 중국인들은 조선인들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일본인과 동격의 존재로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는 일본이 고도로 계산된 중국인들과 조선인들이 정치적이고 군사적으로 연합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중국과 한국인들 사이에 이간질하기 위한 계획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천구백삼십일 년 만보산 사건인데요. 이 사건 이후 우리 한국인들은 만주에서 중국인들한테 신뢰를 다시 쌓아나가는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남만주 지역의 조선혁명군, 북만주 지역의 한국 독립군과 같은 그런 독립군 부대들이 한중연합작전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신뢰를 다시 회복해 나가게 됐던 거죠.
한편 연해주 지역, 블라디보스톡을 중심으로 한 연해주 지역에서 신한촌을 중심으로 하여 권업회, 전로한족회 중앙총회와 같은 우리 민족의 자치기관을 꾸리고 있었던 연해주 지역은 우리나라 항일 무장투쟁의 중심지로서 본격적으로 성장해 나가죠. 그러던 천구백삼십칠 년에 이르게 되면 소련의 스탈린이 수많은 조선인들을 시베리아 횡단열차에 태워서 강제로 이동시켜버립니다. 전체 조선인 집단이 통째로 강제로 이주하는 사태가 벌어졌으니 그것이 오늘날 중앙아시아에 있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과 같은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강제 이주 조치했던 것이죠.
이곳은 러시아 연해주의 라즈돌리 노예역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소련의 스탈린은 연해주의 한인들이 일본인이기 때문에 소련을 상대로 스-, 스파이 활동을 할 것이라는 명분하에 무려 십칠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이곳 기차역에 집결시키고 어디로 가는지 알 수도 없는 기차에 태워 강제 이주시키게 됩니다.
소련의 극동 지역인 연해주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던 고려인 십칠만 이천여 명이 당시 소련 스탈린의 강제 이주 명령에 따라 이곳 중앙아시아로 끌려오게 됩니다. 갑작스레 생활터전을 잃게 된 것도 환장할 노릇이었지만 연해주에서 이곳까지 무려 삼십에서 사십 일 기간 동안 화물열차에 실려서 난방도 제대로 되지 않고 식량도 공급되지 않는 끔찍한 환경 속에서 이곳으로 이동해 오게 됩니다. 그야말로 생지옥을 경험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사망한 한인들의 숫자가 수백 명에 달했다고 하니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렇게 중앙아시아로 이동한 수많은 한인들이 최초로 중앙아시아 땅에 발을 디딘 곳이 바로 이곳 카자흐스탄 우슈토베역입니다. 우슈토베역에 내린 수많은 고려인들은 북쪽으로 약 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 바스토베라고 하는 언덕 아래에 내팽개쳐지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황당함 그 자체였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미 시월이라 겨울이 되어버린 이 황량한 카자흐스탄의 벌판에 가재도구 하나 없이 내팽개쳐진 고려인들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했을까요? 당시 고려인들이 파서 생활을 했던 토굴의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이 토굴 같은 것들을 파가지고 겨우겨우 생계를 유지하면서 겨울을 났다고 합니다.
그래 그 사람들 더 어제는 그거 시월 달이지 바람 불지 비도 오고 그럼 그 흙 올렸던 게 싹 다 내려앉다지.
음. 예. 예.
그래 또 누워 보면 이게 하- 가운데는 흙 보면 하늘이 비온다지.
아, 구멍이 뚫려가지고.
예.
어. 그 해 온 해 겨울 날 때 이러고 그 다음에는 다음 해에는 또 집을 밖에 지신 거예요?
육 개월 아, 육 개월 이게 살았지.
아, 육 개월, 처음 육 개월 겨울 동안.
그래, 그래고서 저는.
예. 고려인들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정의 내리기는 매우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고려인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오 세대 등을 거치면서 사실상 고려인으로서의 민족성은 유지하고 있지만 한국말을 대부분 잊어버린 상태로 오늘날에 이르기 때문에 어, 사실 그들은 자기 스스로를 어, 우크라이나인, 러시아인, 카자흐스탄인으로 인식할 뿐 한국인이라는 인식은 사실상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러한 유사한 문제는 일제강점기 때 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를 떠돌게 되었던 수많은 해외 한인들, 재미교포라든지 재일교포, 그 다음에 재중동포 등등등과 마찬가지로 어느 나라에 속하게 되면 사실은 먹고 살기 위해서 그 나라의 국민으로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나라의 언어를 구사하고 그 나라의 국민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갖게 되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종종 대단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저 사람들은 중국인이라고 자기 스스로를 평가하느냐? 왜 자기 스스로를 미국인이라고 평가하느냐? 그것을 우리 국민들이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자격은 적어도 우리 국민들한테 없다고 보여집니다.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특수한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중앙아시아 곳곳으로, 미국으로, 일본으로, 그 다음에 뭐 연해주 등지로 흩어져 살아가야 했던 그 한국인들과 한국인들의 자손들이 적어도 자신들이 한민족의 일원이라고 하는 인식을 지금까지 잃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그들을 한민족의 일원으로 품어주고 포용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은연중에 한국 사회에 퍼져 있는 해외 동포에 대한 혐오인식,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적어도 우리 역사 속에서 그들이 왜 그곳에 살 수밖에 없었는지, 왜 그 나라의 국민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인식을 분명히 함으로써 그런 혐오 인식을 점점 점점 줄여나가는 그런 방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때 이렇게 중앙아시아로 끌려갔던 수많은 연해주의 한인들 가운데는 봉오동 전투, 청산리 대첩의 주인공이었던 홍범도 장군도 있었습니다. 이제 백발노인이 된 홍범도 장군 역시 스탈린에 의한 한인 강제 유정책의 희생양이 되었던 것이고요. 만주와 연해주를 호령하면서 뛰어다녔던 우리 항일무장투쟁의 독립군 장군, 중앙아시아에 가서야 그의 무덤을 만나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한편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면 일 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의 지위를 얻었던 일본이 엄청난 경제 호황을 누리게 되죠. 이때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의 경제 호황은 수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했고, 이때 노동력은 일본 내에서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조선인, 식민지 조선인으로부터도 노동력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거꾸로 우리 조선인들도 엄청나게 많은 수가 일본으로 본격적으로 노동이민을 떠나기 시작했던 거죠. 이 과정에서 일본의 탄광, 공장과 같은 수많은 일자리들을 얻고 일을 해 나가는데 엄청난 민족차별에 시달리게 되죠. 일본인이 하기 싫어하는 아주 굳은 일만 골라서 일을 맡기는데 임금은 일본인 임금의 절반도 주지 않는 심각한 민족차별적인 노동정책의 희생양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던 도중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지방, 일본의 도쿄를 중심으로 한 관동지방에 끔찍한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午前じゅういちじごじゅうきゅうふん、東京及び千葉県など関東一帯で震度ななてんきゅうの大地震が発生しました。現在把握する限りでは死亡者じゅうまんにん以上、被災者にじゅうまんにん以上、また被害総額はひゃくおくえん以上と予想されます。
この騒動の最中、朝鮮人たちが井戸に毒を入れ、あちこち火をつけ回っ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誰が、誰がそのようなことを。
誰かがそう言ってました。
多数の米戦人が過激な思想を持った者たちと糾合している。在京軍人会、消防士、青年団員らは協力し合い、彼らを警戒し、有事の際、適当な策を講じるべきである。
じゅうごえん。
中国。
ごじゅっ銭。
こ、こ、こ、こ、
朝鮮人。
事態がだんだん広がっています。現在、検挙された朝鮮人の数はもう数千名です。使用できる施設も足りないくらいです。
なぜ言ってることがわからないんだ。殺しても構わないと言っただろう。
群馬県、埼玉県まで虐殺が敢行されています。
こんなのが乗ったらどうする。直ちに報道を統制しろ。
はい。
このよんひゃくさんじゅう名って数字は合ってんのか？
現在集計した数だけでそれぐらいです。全国的にはろくせんにんぐらいと予想されます。
ろくせんにん。大地震みっかの間でろくせんにんはちょっと多いな。
당시 일본 정부는 일본에 거주하고 있었던 조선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아 지진으로 인한 민심의 동요, 그에 대한 정부에 대한 불만을 무마시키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조선인들의 끔찍한 희생이 잇따르게 되죠. 일본 정부가 우리 민족에게 사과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관동 대지진, 이 과정에서 벌어졌던 일본 정부가 주도했던 이 잔인하고 끔찍한 학살극에 대해서 일본 정부는 지금까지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을까요? 예상했던 대로 단 한 번의 언급도, 단 한 번의 사과도 없이 오늘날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는요? 대한민국 정부 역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을 통해 한일 간의 국교가 정상화되는 과정에서도 일본 정부의 관동 대지진 때 조선인 학살 문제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르고 있죠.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이후 식민지 조선의 민중들은 일본이 전개한 전쟁에 그리고 전쟁물자 생산에 강제 동원됩니다. 특히 천구백삼십팔 년 국가총동원법의 시행 이후 강제징용, 근로정신대, 일본군 위안부, 징병, 지원병 등 다양한 형태로 수많은 조선인들은 일본을 위해 이역만리 머나먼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강제 노동, 성노예 생활을 하는 등 조선인들은 점차 일본의 전쟁 도구로 전락하게 됩니다. 기억하기도 싫은 그 끔찍했던 강제동원은 대부분 이곳 부산항을 통해 이루어졌는데요. 그렇기에 이곳 부산에서는 국립일제강제노동역사관을 설립하는 등 일본의 잔인했던 전쟁 범죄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 시기부터 우리의 노동이민은 저 멀리 미주 지역으로까지 노동이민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아메리카 지역에 대한 노동이민이 최초로 이루어졌던 것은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 하와이였습니다. 당시 하와이로 이주한 한인들은 사탕수수 농장, 철도공사장, 건설공사장과 같은 곳에서 엄청난 중노동에 시달리면서 초기 미주 이민사회를 서서히 형성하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이 지역으로 이주했던 최초의 노동이민자들 상당수는 극심한 중노동뿐만 아니라 심각한 민족차별, 인종차별에도 시달리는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으면서 초기 한인사회를 정착해 나가게 되는데요. 이들 가운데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사람들이 미국 서부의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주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한편 하와이 지역으로만 노동이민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초기 노동이민 가운데는 하와이 외에도 멕시코 지역으로 대한 본격적인 노동이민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또 멕시코 시티입니다. 최초의 해외 노동 이민이 하와이에서 시작되었다면 이곳 멕시코는 천구백오 년 천여 명의 조선인들이 이주해 옴으로써 미주 지역으로의 노동 이민이 본격화되었던 곳입니다. 멕시코의 마야 문명으로 유명한 지역이 유카탄 반도인데요. 유카탄 반도의 메리다라는 지역 멕시코 한인들은 에네켄이라는 농장에 고용되어 현지인들도 꺼리는 엄청난 강도의 노동에 시달리며 노예처럼 부림을 당했습니다. 에네켄은 선인장의 일종으로 한국에서는 불리우며 에네켄 농장에서 일을 했다고 하여 초기 멕시코 이민자들을 애니깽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한인사회의 중심도 역시 캘리포니아 지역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지역에서의 한인사회 형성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 일 이곳 샌프란시스코의 페리 부두에서는 세 발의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당시 대한제국의 외교 고문이었던 스티븐스가 총을 맞고 쓰러집니다. 미국에 와서 스티븐스는 일본의 한국 지배는 야만스러운 한국은 독립할 자격이 없다 등의 망언을 일삼으며 일본이 대한제국을 식민지화해 나가는 과정을 정당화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미주의 한인사회는 인데요. 하와이로 노동 이민을 왔던 전명운 선생이 이곳 페리 부두에서 스티븐스를 향해 권총의 방아쇠를 당겼으나 불발하고 맙니다. 이에 선생이 권총으로 스티븐스의 머리를 내려 전이 벌어졌고, 그러던 중 어디선가 발사된 총알 하나가 전명운 선생의 어깨를 스쳐 스티븐스에게 명중하게 됩니다. 한 선생이 발사한 총알들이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스티븐스 암살 사건이 벌어졌던 샌프란시스코 페리부두의 선착장인데요. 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두 명의 한인 젊은이들이 스티븐스의 저격을 동시에 시도한 것이죠. 스티븐스는 이 사건을 계기로 사망하였으며 전명운 선생은 장인환 선생은 이십오 년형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미주 한인사회가 두 분의 구명운동 및 변호 비용을 위해 모금한 금액이 자그마치 칠천삼백구십 달러였습니다.
원 정도 되는 엄청난 금액을 모금한 셈인데요. 장인환 선생은 이후 십 년형을 받고 석방되었습니다. 비록 몸은 미국에 와서 농장, 공장 노동자, 철도원 등으로 힘겹게 삶을 살아가고 있던 미주 지역의 동포들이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조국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고 동포들 간의 결속을 본격적으로 다지는 계기가 됩니다.
여기는 대한인 국민회 총 동맹단의 결성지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정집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 장인환, 전명운 선생에 의한 미국인 스티븐스 저격 사건을 계기로 미주 지역의 여러 한인단체들은 본격적인 통인데요. 그 결과 샌프란시스코의 대한인 독립협회와 하와이의 한인합동협회가 천구백구 년 국민회가 조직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 대동고국회가 국민회에 흡수됨으로써 대한인 국민회가 출범하게 됩니다. 대한인 국민회는 해외 한인을 총망라한 단체로 미주에는 북미 지방총회를, 하와이에는 하와이 지방총회를, 멕시코에도 멕시코 지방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천구백십일 년 대한인 국민회는 중앙총회를 설립하고 시베리아, 만주 지역에도 지방총회를 구성하는 등 재외 한국인의 권익을 대변하는 최고기관이자 해외 동포들을 중심으로 조국의 독립을 실현시키려는 대표적인 기관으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멕시코 초 가운데는 이백여 명의 광무 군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대한제국의 군인들 중 이후 해외 노동 이민을 선택한 경우가 많았던 것이죠. 이분들이 멕시코에 와서 독립군 양성학교를 만든 것이 숭무학교였습니다. 무예를 숭상한다는 의미의 숭무라는 군사학교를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하와이에서도 계속되는데요.
이곳 하와이에서는 박용만 선생이 중심이 되어 대조선 국민군단이라고 하는 독립군 부대가 만들어졌으니 미주 지역에서 활동하였던 가장 최대 규모의 독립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대조선 국민군단은 평소에는 각자 생업에 종사하다가 일정 시기마다 정기적으로 군사훈련을 받고 지속적으로 독립자금을 모집하면서 기회를 엿봐 국내로 정진하여 국내로 공격하여 우리의 국토를 회복하자라고 하는 그런 미주 지역의 대표적인 독립군단체였던 것이죠. 그리고 미국의 중동부 지역인 필라델피아, 워싱턴 디씨 이 지역에서도 한인들의 독립에 대한 의지를 불사르는 모임과 독립운동의 활동들이 본격적으로 전개되어 나가게 됩니다.
Hi everyone, my name is George here in Philadelphia, Pennsylvania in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fter the nineteen nineteen Korean Independence Movement, the very first Korean Congress was actually held here in the Little Theater here in Philadelphia. A plaque over here was placed up on the building in two thousand commemorate this event. The plaque reads, the site of Congress, April fourteenth to the sixteenth, nineteen nineteen, in support of Korean independence and all oppressed nations. This was mainly hosted by Koreans staying in the United States, such as So Jae-pil, Lee Syngman, and Jung Han-kyung. Once the very first Korean Congress actually marched here to Independence Hall here in Philadelphia. They had flags of their home country and also a banner that read Korean Independence League. This event in nineteen nineteen influenced not only Koreans at home, but also here in Philadelphia, and is a prime example of influence that this movement actually had.
이승만은 천구백구 년 이곳 워싱턴 디씨에서 유럽과 미국을 상대로 한 선전 외교를 전개하기 위해 구미위원부를 설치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준정부기관으로 활동하던 구미위원부는 이승만이 국제연맹을 상대로 일제를 대신하여 국제연맹이 우리를 대신 통치해주면 안 되냐는 내용의 위임 통치 청원을 제출하면서 독립운동 매우 핫한 이슈를 만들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이르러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탄핵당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로부터 구미위원부 폐기 결정이 내려진 이후 특별한 활동은 전개하지 못한 채 명맥만 유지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하와이에서는 아홉 개 단체가 항일 독립 역량 강화를 위해 재미한족연합위원회를 개최합니다. 이 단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후원하기 위한 모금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였으며 또한 이곳 사무소를 설치하여 미국 정부를 대상으로 외교활동을 전개하며 해방 이후 근대적 독립국가 건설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외 각 지역에 살고 있는, 미국에 살고 있는, 일본에 살고 있는, 중국에 살고 있는, 중앙아시아에 살고 있는 우리의 수많은 교포들은 기본적으로 역사적 맥락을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러한 역사적 맥락 없이 이분들이 미국인으로서, 일본인으로서, 혹은 국적 없이, 혹은 중국인으로서, 혹은 중앙아시아 여러 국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편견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고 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그 국적을 취득하고 우리말을 사용할 수 없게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들과 배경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어도 저 역시 혈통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중요시 여기고 강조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세기 초중반까지 벌어졌던 우리의 고통스러웠던 역사가 그들의 오늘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그들을 한국인의 하나로서 수용하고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